뉴스에선 전부 다 말해주지 않는 부동산의 비하인드를 알려드립니다. 뉴말부입니다. 서울 아파트 시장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대세 상승장에 들어섰다고 여겨질 정도로 많이 터지고 있는데요. 상승의 열기도 강남 등 일부 지역에 국한된 게 아니라 서울 전역으로 번져가고 있는 중입니다. 정부가 이런 상승세를 잠재워 보기 위해 부동산 대책을 내놓긴 했는데 이미 뜨거워질 대로 뜨거워진 부동산 시장의 열기를 잠재우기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지난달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칠천칠백 건을 돌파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보시는 여기 이 그래프보다 더 많이 늘어났을 거예요. 팔월 십오일 기준으론 칠천칠백십오 건인데 제가 주택 실거래 신고 기한은 계약 후에 삼십 일까지라고 말씀드렸었죠. 즉 거래량 집계는 현재 진행형이고 집계가 끝나는 이달 말까지 거래량은 더욱더 늘어날 거라는 겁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작년 칠월 매매 거래량은 삼천칠백사십육 건이었습니다. 아직 집계일 기준으로 절반 정도만 지났을 뿐인데 벌써 거래량이 두 배를 넘어버렸죠. 이러한 추세가 이어진다면 일만 건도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정도의 기세라고 여겨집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서울 아파트 월별 거래량이 일만 건을 돌파한 건 이천이십 년 유월과 칠월 이렇게 딱 두 번만 있었습니다. 이번 칠월 거래에서는 약간의 지역별 변화가 감지되는데요. 소위 잘 나가는 지역들의 거래량이 주춤한 반면 그동안 오름폭이 상대적으로 적었던 외곽 지역에서 거래 증가세가 가파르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선 거래량 증가가 가장 눈에 띄게 증가한 곳은 바로 양천구입니다. 이 양천구는 학군지인 목동이 있는 곳이죠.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실거주 의무가 있다는 점에서 갭투자는 전혀 불가능하고요. 그런데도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은 그만큼 수요층이 두텁다는 것을 의미하죠. 양천구의 거래량은 오월 이백십구 건에서 유월 이백육십칠 건, 칠월은 집계일 기준으로 절반 정도 지난 시점에서 사백육 건으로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 비해서 상승세가 비교적 더뎠던 노도강 지역에서도 거래가 활발해지고 있는데요. 강남 삼 구나 마용성 같은 삼 급지에서 분위기가 뜨거워지자 이제는 이 노도강 지역들에서도 충분히 바닥을 다졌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교적 가격이 덜 올랐으니까 지금이라도 여기를 먼저 사두자 라는 이런 매매 심리가 거래에 불을 붙인 것으로 여겨지는데요. 특별한 호재가 따로 없었음에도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이젠 남아있던 급매물들도 상당 부분 소화돼버린 상태입니다. 반면 먼저 앞서서 잘 나갔던 지역들, 최상급지인 강남 삼 구와 준상급지인 마용성 지역에서는 거래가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서울 아파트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던 이들 지역에서는 유월까지 거래량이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다가 칠월 들어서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신고가를 돌파한 곳들도 많고 단기간에 가격이 몇 억씩이나 뛰어 올랐으니까 사람들 심리라는 게 최고가 대비 좀 덜 오른 지역에서는 조바심이 나서 사게 되는데 이미 신고가를 찍어버린 지역에서는 호가가 더 높아져 버렸으니까 내가 상투를 잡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거래를 좀 망설이게 되거든요. 아무래도 최고가를 내가 찍으면은 안전마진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다는 공포감도 있고요. 물론 아직 집계가 마무리되려면은 이 주 정도 시간이 더 있긴 하지만 노도강이나 양천구만큼 거래량이 폭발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거래가 늘어난다는 건 매수 경쟁을 유발하고 이는 다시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 효과가 있는데요. 직방에 따르면 칠월 서울 아파트 거래 중 상승거래 비중은 오십일 점 칠 퍼센트로 이 개월 연속 절반 이상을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승 거래라는 건 직전 가격보다 더 비싸게 웃돈을 주고 사는 걸 말하는데요. 칠월에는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중 절반 이상인 열일곱 곳에서 이러한 상승 거래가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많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승 거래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신고가 거래 비중도 꾸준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직방이 십일 일까지 집계된 칠월 아파트 매매 거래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신고가 거래 비중은 전체의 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신고가율이 두 자릿수대의 비중을 차지한 건 작년 십일월 이후 팔 개월 만인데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거래량이 지금처럼 폭발하는 상황에서 신고가 비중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작년에는 신고가가 나온다 하더라도 거래량 자체가 워낙 미미하다 보니까 추세를 나타낸다고 하기에는 대표성이 아무래도 조금 떨어졌는데, 지금은 표본이 훨씬 더 많아져 버린 상황에서 이 비중 역시 높아지고 있으니까 시장의 상승세가 더욱더 뚜렷해지고 있다는 걸 의미한다고 봐야겠죠. 이렇게 집값 상승세가 심상치 않으니까 지난주에 정부에서 부랴부랴 부동산 대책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규모의 공급 대책을 내놓겠다는 정부의 호언장담과 달리 지난주 발표됐던 팔팔 부동산 대책은 당장 시장에 뭔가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 정도의 내용은 사실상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알맹이가 부족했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뭐 팔팔 부동산 대책과 관련해서는 지난주에 제가 자세히 분석해둔 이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시장에서는 정부의 이런 부동산 대책을 비웃기라도 하듯 역대급 상승세가 나와버렸습니다. 이건 한국부동산원이 매주 발표하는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자료인데요. 정부가 팔팔 부동산 대책을 내놓은 바로 다음에 나온 십이 일 기준 자료입니다. 십이 일 기준 서울 아파트 값은 지난주보다 영 점 삼이 퍼센트 올라 이십일 주 연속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전세값도 육십오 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고요.
여기 전국 주간 상승률을 나타낸 지도를 보시면 더욱 극명하게 알 수 있는데요. 서울과 경기, 인천만 상승폭이 크고 나머지 지방은 아직도 마이너스인데도 많고 올랐다 하더라도 미미한 수준의 상승을 나타내고 있죠. 그만큼 수도권 쏠림 현상이 극대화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영 점 삼이 퍼센트니까 별로 크지 않다고 느끼실 수 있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주간 상승률입니다. 만약에 집값이 매주 이만큼씩 오르면 연간으로 환산해보면 십육 퍼센트 이상 오르게 되는 겁니다. 불과 한 주 사이에 이렇게 집값이 오른 거는 거의 육 년 만에 최대 상승폭이기도 합니다. 서울 안에서도 가장 상승폭이 높았던 곳은 성동구입니다. 무려 영 점 육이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는데요. 이 성동구 아파트값은 칠 주 연속 매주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씩 오르고 있습니다. 성동구에서는 금호동, 행당동에 있는 역세권 대단지 위주로 집값이 크게 오르면서 거의 십일 년 만에 가장 큰 상승폭을 기록해버렸어요. 성동구 다음으로는 강남 삼 구로 불리는 송파구, 서초구, 강남구의 상승률이 높았고요. 이어서 광진, 동작, 마포, 강동, 용산, 영등포구도 서울 평균을 웃도는 상승률을 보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울 아파트의 거래량, 상승폭이 모두 본격적인 대세 상승장에 들어섰다는 걸 더욱 뚜렷하게 나타내고 있다. 두 번째, 강남 삼 구와 마용성 등 소위 상급지를 중심으로 거래가 터졌던 게 이제는 노도강과 양천구 등 외곽 지역으로까지 상승의 열기가 옮겨붙고 있다. 세 번째, 이런 상승세를 진정시키기 위해 정부가 팔팔 부동산 대책을 내놓긴 했는데 사실상 알맹이는 없었다. 네 번째, 정부의 부동산 대책을 비웃기라도 하듯 시장에서는 집값이 약 육 년 만에 최대 주간 상승폭을 기록하며 수요가 견조하다는 것을 입증해냈다. 저는 부동산 대책 이후 바로 발표된 이번 주간 아파트 상승 거래가 참 많은 것을 시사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광복절 이후인 십육 일부터 정책 자금 대출인 디딤돌, 버팀목 대출 금리를 최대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인상하기로 하면서 주택 대출이 일부 조여지긴 했지만 지금 부동산 시장의 열기를 잠재우기에는 역부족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다음 달이죠. 구월부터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가 시행이 됩니다. 이러면 대출 받으려는 사람들의 대출 한도를 줄이는 효과가 있긴 할 텐데 이것도 금리를 고정 대출로 받거나 혼합형, 주경으로 섞으면 그 효과를 반감시킬 수가 있단 말이죠. 여기다가 미국에서 구월 금리 인하가 거의 확정적이라고 여겨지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약간의 금리 조정으로 과연 지금 서울 아파트 시장에 끌어올리는 수요를 어느 정도로 잠재울 수 있을 것인지는 지켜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당장 이번 달부터 투 플러스 투 계약갱신 청구권을 쓸 수 있는 임대차 계약제도가 도입된 지 사 년 만기가 됐죠. 당장 내년까지 이렇게 만기가 되는 계약이 서울에서만 오만 사천 건에 달하는데 이 수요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 상승장에서.
정부가 새로운 부동산 대책을 내놓으면 상황이 일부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정책이 나온 지 불과 일주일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다는 점에서 적어도 추석까지는 새로운 대책을 내놓기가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 보이고요. 이런 점에 비춰봤을 때 서울 아파트 시장의 상승세는 당분간 더 심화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울은 물론 이미 서울과 가까운 경기도 지역들에서는 일부 현재 집값 상승폭이 점점 더 커져가는 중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하고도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그럼 전 뉴스에선 전부 다 말해주지 않는 진짜 부동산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모두 안녕!